우와! 끌었어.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늘도 출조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길을 나섰습니다. 어, 일단은 가기 전에 낚시하면서 먹을 어, 밥 사러 왔어요. 오늘은 뭐 충무김밥 사러 왔습니다. 충무김밥 사고 낚시 가보도록 할게요. 날도 너무 좋네요. 더워요, 더워. 근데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걱정이긴 하네요. 오늘도 어, 또 부산권에서 개불로 대물 감성돔 낚아봅시다. 자, 고고! 자, 샀습니다. 맛있겠노? 아, 지금 먹을까? 자, 한산도 낚시에 미끼 사러 왔어요. 어, 수박도 들어와 있구나. 사장님. 어, 체리 안녕. 일로 와봐, 체리야. 어. 안녕하세요. 개불 삼십 마리만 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우, 네, 수고하세요. 자, 또 샀습니다. 미끼도. 총알까지 장전했으니까 가볼까요? 아, 근데 배가 너무 고프네요. 어, 밥이나 먹고 갑시다. 자, 여러분들, 제가 뜰채를 부셔 먹어가지고 어, 며칠 전에 이제 하는데 드롭봉 하다가 몇 마리 빠졌잖아요. 그래서 어, 뜰채를 사기 전에 일단은 뜰채를 구독자 형님께 빌리러 왔습니다. 오늘 요 뜰채로 뭐 대물 하나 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 뜰채 빌렸습니다. 자, 이제 배고프니까 밥 먹고 갑시다. 바로. 이 국밥집이 좀 맛있거든요. 여기서 먹고 갑시다. 짜자잔. 두 명요.
네.
아이고, 힘들어라.
아, 바람 미쳤네.
아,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 큰일 났네. 맛있겠죠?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이제 낚시하러 가시죠. 자, 오늘 부산 도보권 포인트에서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좀 많이 잡았던 포인트인데 과연 지금도 또 나올지 한번 해보자고요. 오늘 근데 너울도 좀 있고 바람도 좀 있어가지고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요놈의 감성돔들 혼내준다. 자, 미끼는 늘 그렇듯 제가 어, 제일 좋아하는 감성돔 미끼 개불, 개불로 잡아보겠습니다. 개불 땅으로 해가지고. 야, 오늘 바람이 좀 불어서 그런가 좀 춥네요, 날씨가.
이거 지금 애들이 예민해서 확 안 물더라고요. 그래서 최소한의 드래그 주겠습니다. 랜딩하다가 주위에서 뭐 떨어지는 그런 국산삽을 조금이나마 방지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드래그 주면서 하겠습니다. 이제 몸이 부서질 것 같지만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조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레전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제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 열심히 또 오늘 얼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있지? 벌써 왔다. 왔다. 자, 갑시다, 같이. 이쪽 같은 데 걸렸을 수도 있는데. 어, 그래, 가져간다. 그래, 그래. 좋아. 반대쪽 왔다. 와, 후킹 실패. 자, 뭐, 가져갈 듯 말 듯 장난 똥 때리나, 얘. 걸었어! 자, 바로 걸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우, 힘 뛴다. 어. 야, 야, 뜰채까지 준비했다, 아이가. 야, 야, 가자. 야, 빨리 쳐갑니다. 자, 빨리. 갈게요. 아이, 뭐, 소소한 사자 한 마리. 사자 마리 잡아냈습니다. 자, 사십오 센티미터요. 어, 잠깐만. 반대쪽 있지? 어, 어, 어. 어, 어.
아따, 오늘도 정신없다. 어. 깔끔하게 빨리 열, 열 마리 잡자. 가고파니 아니었어. 어어어 어. 와, 빠졌다 이거. 재밌네 오늘도. 아니, 땅, 딴 데 보고 있는데 입질옥이 있습니까? 반칙 아닙니까 여러분들 저거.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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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걸리겠는데? 너무 길다. 이렇게 달려있을 것 같은데? 어, 나 진놀이네? 삼자 진노란 말이? 삼자 진노란 말이. 하라이. 왔다. 아아아. 응 밟았다. 자, 가져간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있어 이거. 걸었어. 아, 좋아. 아우. 야, 이거 크다. 사이즈 크다. 못 잡가? 와우, 오. 야, 이거 가만히 못 잡겠는데, 이거? 어, 안 뜬다. 야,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마지막 가는 거. 어. 와, 이거 사이즈 크다, 이거. 자, 못 짜다. 못 짜다. 못 짜다. 못 짜. 오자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오자 마리. 오, 반대쪽도 왔다. 자, 반대쪽도 왔다. 자, 여러분들 센치가 무려 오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오십오 센티미터. 자, 오십오 감시입니다. 빵, 빵 보세요, 빵. 자, 와, 무려 오십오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 초반부터 힘을 어찌나 쓰던지 무조건 오자다라고 생각했는데, 아, 오자 중반급이 나오네요. 아주 좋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아까 산 충무김밥 먹으면서 또 할게요. 잠시 입질이 멈췄을 때. 어. 어. 꼭 먹을 때. 어, 저. 걸었어. 걸었어. 내 거야. 아, 내 거도. 어, 이거는 내 멘트가 있지. 어, 왔어. 어, 자, 크게 나올 거야. 가자. 아니, 꼭 항상 먹을 때, 먹, 뭘 먹으려고 할 때 입질이 들어오죠. 먹으려고 하면 입질 들어오고. 아주 이쁜 녀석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또 아까 오십오 보다가 이거 보니까 애기네. 자, 이제 다시 먹어봅시다. 충무김밥. 아따 봐. 밥 먹기 힘드네. 밥 먹기 힘들어. 어, 이제 또 먹어볼게요. 다시. 이거 있지? 이다. 어, 가져간다. 걸었어. 오, 사이즈 좋다 이거. 와, 처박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와, 이거 잘하면 오자다. 와, 처박는 거 봐라. 야.
크지도 않은 게 힘을 쓰길래 놀랬네. 사십삼 되나? 진짜 딱 사십삼이에요. 눈대중 질이죠. 방생할게요. 아유, 뭐 방생 사이즈네. 방생할게요. 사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자, 가라이. 어, 기다려. 어, 왔다. 우와, 끌었어. 우와, 잠깐. 와씨, 마트가 튕겨버리네. 와, 쳐박는다. 자, 다섯 마리. 아, 진짜. 어, 내 다리 뒤에 가겠습니다. 어. 자, 올라가자. 그래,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사이즈 좋은 녀석이 한 마리 또 나와주네요. 어, 낚싯대를 가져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거 거 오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오십일 센티미터. 오자 될 것 같아요, 있자. 자, 오십일 센티미터. 이거 진짜 오십, 이거 너무 크다, 오십오는. <laughs> 자, 오늘, 어, 감성돔 다섯 마리 잡았죠. 진돌 한 마리하고 진돌 방생했고, 한 마리는 옆에 낚시하시는 조사님 못 잡으신 것 같아서 한 마리 드렸고, 또 한 마리는 아까 잡아서 바로 방생했고, 이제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꼴까닥 하려는 요 한 마리만 제가 챙기겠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방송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드릴게요. 요 한 마리는. 자, 나머지는, 어, 다 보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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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 바늘 빼주고, 자, 바늘 빼주고, 요거는 아까 잡은 감성돔 오십일 센티미터. 자, 방생은 보내드릴게요. 자, 가라이. 자, 아주 멋지게 갔습니다. 자, 그리고 또 팔팔한 요 아까 잡은 사자 마리 요것도 방생해 드리겠습니다.
네, 잘 가네요. 어, 오늘도 굉장히 또 아무튼 만족스러운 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조금 짧게 했는데 어, 짧게 하고도 또 이 정도 조과를 냈네요. 부산 도보권에서 또 멋진 녀석들이 많이 나와줬네요. 아무튼 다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